125번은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다항수 fx에 대하여 f1의 최대값. 그러면 일단 n이 자연수죠. N이 자연수. 그리고 요거 만족하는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f1의 최대값. 그러면 나올 수 있는 다항함수 fx를 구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이 두 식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n이 자연수니까 n이 1일 때부터 한번 보면 되겠네요. 차분하게 n이 1일 때 여기는 x제곱이 되죠. 분모가. 그리고 무한대로 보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비교. 그러면 fx의 여기 최고차항이 3이 돼야겠죠. 그러면 fx 식에는 3승을 없애야 되는 거니까 4x 3승 최고차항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제곱 x제곱 6x가 6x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3x제곱이 이렇게 붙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x의 1승이니까 x 약분되면 x를 0으로 보내면 0에 수렴하게 되겠죠. 근데 4에 수렴해야 되기 때문에 4x항이 존재하겠죠. 그러면 이 두 식을 만족하는 거고, 이때 f1의 값은 7, 그 다음에 더하기 4니까 11이 되겠죠. 이때 f1 값은. 그리고 n이 2일 때 그러면 x 3승이 되죠. N이 1일 때는 x제곱, n이 2일 때는 x 3승. 그러면 최고차항이 x 3승이 되는 거니까 fx의 최고차항이 3승이 돼야 되고 그 계수가 6이 돼야 되는 거니까 분모와 분자에 마이너스 4니까 6이 되기 위해서는 10x 3승이 있어야겠죠. 그러면 10x 3승 마이너스 4x 3승이면 6x 3승이고 x 3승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x 3승으로 나누면 6에 수렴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x의 제곱, 그러면 4로 수렴해야 되는 거니까 4x제곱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두 식을 만족하는 거고 f1의 함수값은 14가 되겠네요. 그리고 n이 3일 때는 이게 4승이 되는 거니까 분모가 4승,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4x 3승은 3x제곱과 아무 극한값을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죠. 왜? 여기가 x4승이니까 fx와 x4승만 결정할 수 있는 거죠. 극한값을. 그러면 이게 x4승이면 fx의 6x 4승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걸 만족하기 위해서는 n이 3이니까 4x 3승이 존재하겠죠. 이게 두 식을 만족하는 fx가 될 거고 f1의 함수값은 10이 되겠죠. 그리고 n이 4일 때도 역시 5승이니까 이 두 개 항은 극한값에 영향을 주지 않고 fx 함수는 6x의 5승이 될 거고, 그래야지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 그리고 이걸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4x 4승이 되겠죠. 이게 fx. 그러면 f1의 함수값은 10. 그러면 3보다 큰 4승부터 3, 4, 5 n값이 똑같이 6x의 6승 플러스 4의 5승 이렇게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f1 값은 모두 10이 될 거고, 그러면 n이 3 이상일 때는 f1 값은 모두 10, n이 2일 때는 14, n이 1일 때는 11. 그러면 f1의 최대값은 14가 되겠죠.